보내줬어. 어, 그러고 이제 시청자들이 자기도 보내고 싶은데 현금 없대. 내 돈 써서 보내줬어. 그때 내가 분명히 얘기했어. 이거 빌려주는 거니까 갚아야 돼 개새끼들 이랬거든. 갚은 새끼 없어. 다 도망갔어 씨발 개새끼들. 음. 그래갖고 어, 돈 내줬어. 음. 그래갖고 이제 어, 트럭 모금이 시작됐습니다. 아니 어, 그하고 이제 한 며칠 지났죠. 이제 일주일 지났죠. 일 차가 종료될 때까지 어, 방송을 하고 있었는데 어, 이제 일 차 총대에 어, 나살미라고 있는데 어, 요 새끼가 나한테 갑자기 전화가 온 거야, 방송 중에. 그러더만 내보고 아, 시나맨님이 이 차 총대 좀 맡아주시면 안 되겠냐 그러길래 어? 뭐 그래 뭐 그러자 이랬어 내가. 어 그하고 이제 어 저 근데 이게 이 차 총대가 어 팀이 그때 당시에 두 개가 나왔어. 편의상 인방 인방팀, 어, 주딱팀이라 그럴게. 나중엔 다 합쳐졌어. 나중에는 합쳐졌는데 일단 뭐 여기에 어 저 겔 주딱 시나맨 요렇게 있었는데, 아니 처음에 사실 이 차를 뭘로 할까에 대한 얘기가 많았어. 아이템은 사실 뭐 많았어. 전광판을 달든지 어 뭐 저 뭐야 저 저 저 뭐고 저거 저, 저 택배 트럭을 하든지 뭐 아이템 많았는데 그때 이제 어, 실장이 형이 어, 김 실장님이 영상을 올린 거야. 이 트럭이라는 그 심볼에 대해 얘기를 하는데, 아, 이, 이거 듣, 듣고 보니 좋네. 트럭을 굳이 바꿀 필요가 없겠다. 그냥 트럭을 업그레이드 하자 이런 생각이 든 거야. 근데 어, 기존에 이제 겔에서 거래하고 있던 트럭 업체는 역시 어, 이 서울이라 그런지 제가 행사를 십 년을 넘게 했는데 뭐든지 서울에서 하면 어, 좀 더 비쌉니다. 뭐든지 서울에서 하면 비싸. 어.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서울 깍쟁이들이 와, 내 진짜 평생 살다 살다 본 견적 중에 제일 비싼 거야. 이거 뭐 하고 있냐고. 아, 나 바로 그 연락 돌렸어. 저 내 사촌 동생이 좀 이제 서울 쪽에서 행사를 해봤어. 저 그 뭐야 뭐 씨제이, 어, 씨제이의 무대 팀장이었거든, 내 사촌 동생이. 어, 연락해 보니까 그 사촌 동생이 연결해줘갖고 이제 다른 행사업체를 찾았는데 어, 훨씬 싸게, 어, 훨씬 싸게 된 거야, 대절비가. 그러니까 대절비가 싸졌는데 모금액은 똑같잖아. 그러니까 트럭을 업그레이드 한 거야. 이 처음에 일 주차 때 보낸 트럭이 어, 일 톤이었거든.
이 주차 때 보낸 트럭은 삼 점 오 톤 됐어. 가격도 더 싸지고, 어. 그리고 이제 전체 wrapping을 할 수가 있게 된 거야. 전체 wrapping을. 아, 전체 wrapping을 그 남은 돈으로 존나 하고, 뺑뺑이 좀 돌리고, 어. 하고 이제 내가 혼자 하기 좀 힘드니까, 어, 내가 저 친구들 좀 데리고 갈게 이래갖고, 내가 저 사랑해요랑, 어, 도짱형이랑 이래갖고 뭐 같이 했는데, 어, 이 사랑해요가 거의 다 했어. 어. <laughs> 핵심 멤버 사랑해요. 이 새끼, 이 새끼가 사실 거의 다 했어. <laughs> 나는, 나는 그냥 놀았어. <laughs> 아니, 사실 총대들이 진짜 존나 바빴어. 막 거의 이십사 시간 체제였어. 뭐 씨발 디코방이 멈추지가 않고 뭐 자료 뭐 나오고 뭐 안건 뭐 나오고 이 새끼들이 서로 막 회의 존나 하고 막 그러는데 난 다 빼먹었어. <laughs> 나는 그냥, 그냥 방송 켜서 놀고 있었어. <laughs> 아니, 아, 이게 회의를 빼먹을 핑계라는 게 결국 그 생업밖에 없는 거야. 아, 그래갖고 아, 나 방송해야 된다. 어휴, 어휴, 씨발. 나 지금 방송 때문에 바쁘다. 어휴, 참여 못한다. 어휴, 이래갖고 방송으로 도망을 갔습니다. 어. <laughs> 자, 좌우지간에, 에, 이게 이 주차 때까지, 어, 뭐, 트럭이 진행이 됐습니다. 이 주차 때까지 트럭이 진행이 됐는데, 어, 삼 주차 시작할 때 문제가 생겼어요. 처음에, 어, 내가 거래만 하고, 어, 내가 거래만 하고, 어, 다른 애들한테 이제 그 아까 말했던 겔 주딱조 거기에 넘겨줬단 말이야. 야, 내가 이렇게 협상해 왔으니까 뭐, 어, 세부사항은 너가 저 추럭업체랑 얘기를 해라 이래갖고 나는 딱 견적만 뽑아주고 얘들한테 넘겨줬어. 근데 갑자기 얘들이 나한테 형, 저 씨발 갑자기 가격을 올려달라는데 내가 빡 돌았어 진짜. 야, 행사를 하는데 이게 있잖아. 그 끊었다가 재계약하는 것도 아니고 연장 계약을 하는데 가격을 올려달라. 이거는 내 행사 십 년 하면서 듣도 보도 못한. 내가 그때 방송 중이었거든. 바로 전화해갖고 개 지랄을 했거든. 본 사람도 있을 거예요. 어. 난리 났어. 어. 아주 그냥 개 지랄을 해버렸어. 어. 아, 뭐, 뭐 당신 씨발 어디에 누구 아냐고 막 씨발 그거 있지 대한민국 특, 어? 아, 막 아무 이름이나 막 갖다 대고 누구 아냐고 막 몇 명 말하다 보면 세 나리만 건너면 다 알아. 어. <laughs> 아, 그거 하니까 그 전화 받으시는 분이 아, 아이고 예예예 예, 알겠습니다. 바, 바로 바로 그대로 해드리겠습니다. 저번 주처럼. <laughs> 아, 그래갖고 이제 삼 주차가 시작이 됐어.
그리고 어, 이제 이게 진행이 되면서 우리가 이제 어, 결국 어, 페그 운영팀에서 간담회를 하기로 했지. 간담회에서 어, 인원을 오 명 추천, 초, 이제 뽑았지. 총대 오 명을 뽑았는데, 이게 사실 그때 또 말이 나왔던 게 루리웹은 왜 총대가 없냐 그러는데, 그때 루리웹에서 루리웹 커뮤니티를 하는 총대 친구가 어, 자기는 간담회 하는 날 갈 수가 없다 그래갖고 뺀 거지. 그거 말고 다른 이유는 없어. 뭐 되게 정치적인 무슨 그런 의견이 있는 건 줄 아는데, 어, 그 뭐 사실 갤에서 어? 여론 안 좋아지니까 루리웹 따시키는 거다 뭐 이런 말도 있고 그렇던데 전혀 그런 거 없었어. 어. 단순히 루리웹 총대가 그날 시간이 안 맞아서 자기는 참여 못한다 그랬던 거야. 어. 자, 좌우지간에 총대 다섯 명 선발해갖고 우리가 일단 어, 성명회를 했지. 성명회. 자, 성명회를 했는데, 아, 성명회가 좀 재밌었어. 어. 이게 짧게 끝나긴 했잖아. 사실 그때 성명 발표만 하는 거라서 뭐 그렇게 길게 할 건 없었잖아. 뭐 일단 근황이 이렇고 지금까지 이래왔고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우리가 요구하는 바는 이렇다라고 얘기를 해주는 그런 자리여갖고 줄줄줄줄 읽기만 하면 돼서 뭐 그렇게 길 건 없었어. 어 근데 이때 어 사실 우리는 어 페그 운영팀에서 아무도 안 올 줄 알았는데 어 한 명 왔어요. 온다 소리도 없었어. 사실 안 온다 그랬었어 그때. 어 안 온다 그랬었는데 왔어. 누가 왔느냐? 자, 박헌준 사업부 부장님이 오셨습니다. 어 아니 내가 그때 아직도 정확하게 기억나는데 내랑 이제 도짱 형이랑 밖에서 담배 피우고 들어왔는데 갑자기 어, 그 엠블로프라고 꽁지머리 새끼 있는데 그 새끼가 존나 뛰어. 형님 넷마블에 직원 왔는데요. 어, <laughs> 씨, 아, 왜 존나 당황했어. <laughs> 예, 그래갖고 저 내가 어 그냥 뭐 어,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하고, 그다음에 이제 뭐 기자들 기자분들 오셨고 기자분들 성명회를 진행을 했어. 어. 근데 이때 어 내가 진짜 오랜만에 좀 피곤하더라고. <laughs> 내가 그 전날 내가 저 잠을 못 잤는 게 어, 여러분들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뭐 하나 있었어.
야, 아, 이게 오백 장 좀 넘게 있었어요. 프린터를 내가 사무실에서 했어. 근데 와, 이게 이 프린터가 평소에 기, 그 송장 프린트나 하지 에이포 용지 프린트 할 일이 잘 없어서 그런지 와, 자꾸 씹히더라고. 씨발 밤새 오백 장을 밤새 뽑고 있었어. 와, 와. 그하고 이제 내가 어, 성명회 끝나고 비실비실 졸고 있었는데 어디서 갑자기 익숙한 소리가 들려. 또르링 또르링 소리가 들리는 거야. 뭐 하나 싶었더만, 아, 이 새끼들 씨발 총대라는 새끼들이 모여갖고 하는 짓이라고는 무료돌 가차! 이러면서 씨발 어? 서로 모여갖고 하는 짓이 가차밖에 없었는데 이래서 패붕이 새끼들 싫어한다니까. 어. 어, 그리고 이제 성명회 끝나고 어, 그 다음 주에 어, 결전의 날 이월 칠일. 칠일 맞지요? 아니, 가물가물하다. 자, 어, 간담회가 있었어요. 어, 어, 이월 칠일 날 간담회가 있었고, 어, 그날 뭐 생방송 시청자가 유튜브, 트위치 합쳐갖고 만 명 정도. 어, 솔직히 좀 웃긴다고 봐. 페고 하는 사람이 만 명이 안 돼. <laughs> 합쳐도 만 명 안 되고. 어, 아니 아니 그 나 그저께 다른 게임 간다 온라인 간담회 하길래 봤는데 그 훨씬 유명한 게임인데 어, 어, 천 명도 안 되던데 뭐 첫 번째 사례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관심이 있어서 그런지 어, 되게 많이 보더라고. 그래갖고 어, 그때 저 또 그때 많이 나왔던 질문이 왜 시나맨 채널로 방송을 안 하느냐였어. 아, 이 자리에서 까놓고 얘기하겠습니다. 아, 귀찮아서. <laughs> 아니, <laughs> 별 이유 없었어. 어, 그냥 별 이유 없었어. 그냥 제가 장비 관리하는 게 도장형이라서 도장형 계정으로 하는 게 여러모로 뭐 돌발 사태 일어났을 때도 편하고, 어, 괜히 내 계정으로 하고 있다가 야, 뭐 하고 있는데 야, 야 시나맨 이게 이게 이래 보면 아, 또 귀찮잖아. 음. 그래, 그래갖고 어, 도장형 아이디로 어, 방송을 했어요. 어, 유튜브는 사랑해요 걸로 했지. 음.
자, 그리고 어 뭐 간담회 끝나고도 내가 얘기했지만 어, 간담회 내용에 대해서는 뭐 완벽하게 좋은 예시다 혹은 나쁜 예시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없는 게, 어, 그때도 얘기했지만 그거는 이제 판단은 개인의 몫. 총대들은 할 만큼 했다. 어, 총대들은 할 만큼 했고, 어, 그 정도면 되게 잘했다고 생각이 들어. 자, 그리고 어, 한 며칠 지났어. 며칠 지나고 어, 갑자기 운영팀 개선. 어, 뭐 바로바로 티가 나더라고. 그 바로 엘큐에이 추가 인력 모집부터 시작해갖고 어, 저 게시판 신설, 그 뮤지컬 영상 공개 등등, 어, 바로 티가 좀 나더라고. 역시 인간은 처음 맞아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있었어. 자, 그하고 이제 어, 며칠 지났어 또. 자, 그하고 이제 내가 자, 어, 예, 트위치 파트너 스트리머나 유튜브 파트너 크리에이터를 달고 있으면 메일로 한 번씩 이거 광고 좀 해주세요 라면서 어, 게임 회사들이 뭘 막 보냅니다. 그래갖고 평소와 다름없이 와, 뭐 이딴 걸 광고해달라 그러냐 씨발 이러고 또 욕이나 존나 하고 메일 한 비우고 있었는데 어, 갑자기 엠모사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엠모사에서 연락이 왔는데 뭐고 이거 뭐 하는 회사고 이렇게 하니까 어, 이게 알아보니까 어, 뭐 이게 넷마블 어, 자회사인지는 모르겠는데 넷마블 영상을 좀 주로 만드는 회사더라고요. 어, 거기서 섭외가 왔어. 어, 그래갖고 전화번호 가르쳐 달라 그러길래 전화번호 가르쳐줬어. 전화 왔어. 뭐 하실래요? 그러길래 갑자기 내용도 없었어. 그냥 뭐 방송하는데 하실래요? 이러길래 예! 할게요! 이랬거든. 어, 그래. 어, 일단은 어, 다음엔 좀 올려줄라나. 좌우지간에 어, 뭐 하기로 했어? 별로 아무 생각도 없었어. 돈 준다 그러면 해야지. 어. 자, 그리고 어, 저번 주 화요일 아니지, 저저번 주 저저번 주 금요일 저저번 주 금요일 날 어, 미팅을 하는데 어, 시나맨님은 멀리 계시니까 공수가 많이 드니까 화상으로 참여하셔야 됩니다. 이러, 이러길래 어, 내가 마침 그 다음날 의정부 출장이 있었고, 그, 그날 인천 출장이 있었거든. 근데 뭐 하루 만에 다 소화하긴 했어. 그래갖고 뭐 아다리가 맞아갖고 나 그냥 간다 그랬어. 갔어. 어, 그래갖고 거기서 이제, 어, 이제 그 회의실로 갔는데, 와, 사람이 졸라 많은 거야. <laughs> 내가 딱 들어가니까 다 쳐다봐. 눈빛이 이래. 어. <laughs> 아, 무서워 씨발. <laughs> 자, 회의를 어디서 했느냐? 아, 신사옥, 구사옥 다 가봤다 내가. 야, 마, 내가, 어? 저 내 마을 구사옥도 가봤고, 어? 저 신사옥도 가봤고, 어? 어? <laughs> 어, 자, 어지간에, 어, 신사옥에서 <laughs> 아니, 그 구사옥은 흡연장이 옥상이야. 어, 어, 흡연장은 구사옥이 옥상이라 갖고, 어, 저, 좀 올라가야 돼서 귀찮았는데, 어, 여기는 흡연장이 일 층이더라고. 아, 그, 저, 뭐야, 지타운이라고 있는데, 그, 다 완전 개방돼 있거든. 어, 지나가다가 보면, 한 무더기 벙 모여갖고 담배 피고 있잖아. 거기가 내 마을이야. <laughs> 어, 좌우지간에, 신사옥 회의실 가갖고, 미팅하고, 어, 딱 나와갖고, 어, 그 다음 주 화요일. 그러니까 저번 주 화요일이지. 에, 저번 주 화요일인데, 어, 그때 내가 딱 갔어. 근데 한 시간 지각했어. <laughs> 아니, 아니 이게 있잖아. 지도상으로, 어? 지도상으로 이 신사옥까지 가는데 이 서울역이랑 광명역이랑 거리가 비슷한 거야. 어? 그러면 광명역에 내리면 삼십 분 일찍 내리는데 거리가 비슷할 것 같으면 광명역에 내려갖고 거기로 택시 타고 가면 되지 않냐 라고 생각했던 나는 촌뜨기였지. 어. 광명에서 내리면 서울까지 가는데 인천에서 서울 가는 그, 아, 광명에서 저 서울 그 구로까지 가는 길이 있는데, 와, 이 차선인데 거기밖에 길이 없다는 거야. 존나 막혀. 아니 씨발 한 삼 킬로미터나 거기 빠져나가는데 한 시간 걸리더라니까. 아. 이 자리를 빌어갖고 지각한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사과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아, 좌우지간에 한 시간을 지각했습니다. 예. 그리고 어, 들어가자마자 갑자기 묘령의 여인이 팔레트를 들고 다가오더니 내 얼굴에 붓질을 막 하기 시작하는 거야.
메이크업을 막 해. 어. 눈화장도 하고 막, 어, 정성스럽게 해주더라고. 어. 에, 그하고 이제 어, 담배 몇 번 피우고 리허설 몇 번 하고. 근데 리허설 하는 동안 아, 막 그 촬영하는 감독님 있는데 그분 피디인가 에이디인가 아마 그럴 거야. 좌우지간에 내보고 아, 시나맨님 그거 하지 마세요. 자세 똑바로 하세요. 아, 그런 말은 하면 안 돼요. 아, 그 얘기는 하면 안 돼요. 와! 그 자리에서 그냥 집에 갈 뻔했습니다. 어, 하지 말라는 게 왜 이리 많은지. 그래갖고 내가 방송 전에 어, 사업부장님하고 어, 또 한 대 피우러 가갖고 사업부장님한테 사업부장님 하라, 하지 말라는 게 너무 많은데 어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좀 그렇지 않습니까? 말씀드리니까 사업부장님 아, 시나맨님 이게 또 어, 첫 번째 방송이고 어, 다음부터는 좀 아, 다음부터는 내 맘대로 합니다. 그건 또 좀 좌우지간에 에, 공식 방송을 하고 이제 어, 저 고재님이 부산 사신다 그러더라고. 그 둘이 같이 서울역 가서 택시 불러갖고 어, 택시비는 고재님 내습니다. 감사합니다. 에. 어, 그래갖고 밥을 우리 밥이라도 같이 한 그릇 먹고 해산하자 이래갖고 내랑 고재님이랑 그, 그런 얘기 하다가 이제 서울역 도착했는데 고재님은 미리 예약을 해놨어. 그때 우리가 도착했을 때 열 시쯤이었고 열 시 반 차를 예약해놨거든. 근데 내가 아, 나 이 촌놈 새끼 케이티엑스 예약 똑바로 못하나. 그냥 아무나 제일 위에 있는 거 틱 눌렀어. 고재님 표 받으면 어 이거 지금 보러 가야 되는데 도도도도도도. 좌우지간에 이상이 트럭 총대가 게임사의 개가 되어가는 과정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